오늘의 요리, 포두부 보쌈을 정리해 보겠습니다. 먼저 팬에 장단콩을 넣어 10분 정도 볶아주세요. 그런 다음 물 담긴 냄비에 볶은 장단콩, 생강, 마늘, 대파, 인삼, 진간장, 청주, 된장, 새우젓, 통후추를 넣어 한 소끔 끓여줍니다. 끓는 육수에 삼겹살을 넣어 1시간 정도 푹 삶아주세요. 멸치액젓에 고운 고춧가루를 넣어 섞다가 깨소금, 오미자청, 설탕, 들기름을 넣고 섞어 양념을 만들어줍니다. 양념에 영양부추, 채 썬 밤, 채 썬 양파를 넣어 버무려주세요. 숟가락으로 살살 버무려줘야 풋내가 나지 않고 수분도 덜 생겨요. 그런 다음 포두부를 한 입 크기로 썰고 수육을 편 썰어줍니다. 마지막으로 그릇에 삼겹살, 포두부, 부추무침을 푸짐하게 담으면 포두부 보쌈이 완성됩니다.